저는 한국에 와서 왜 부모님이 그립지 않겠습니까?
음,
그, 그러니까 탈북을 계획할 때는 한국에 가서 펼쳐질 나의 삶에 대해서 기대를 하게 되지, 그리고 언젠간 부모님도 같이 모셔오면 되지 라는 계획만 가지게 되지, 그 과정에서 겪게 될 가족의 그런 이별의 고통을 사실 생각은 못했습니다.
음, 음, 음,
와서 당해보니까 부모님이 너무 그리운 거예요. 나로 인해서 부모님이 혹시라도 잡혀가서 모진 변을 당했을까봐 그 염려 때문에 매일 아침을 잠을 설쳤어요.
음, 음.
와, 당해본 사람만 알아요. <laughs> 네, 매일 아침 잠을 하루 한 끼 밥을 제대로 못 삼키는 게 뭔지 압니다.
그러면 엄마 하나원 딱 나왔을 때 어머니가 집으로 동작구로 왔을 거 아닙니까?
맞죠.
그 느낌. 엄마가 오니까 뭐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지.
세상을 다 가졌어요.
엄마가 여기 와서 우리 자녀가 둘이 먼저 일터를 일궈 가지고 집에서 살고 있는데 그 살림 들어와서
정말로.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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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이미 제가 대학교였어요.
어,
그래서 전 기숙사에 와 있고 그냥 엄마 나왔다 하더라.
어, 나왔다더라.
저는 포항에 있었으니까.
응.
그래서 엄마가 그냥 나와서 오빠가 아마 다 이렇게 해줬을 거예요.
의지. 엄마가 오빠가 의지가 돼서 살았구나.
네, 그래서 네, 영상통화로 막, 어, 나왔어? 뭐 그랬어? 막 이러고, 네.
엄마는 어땠대요?
그러면 엄마는 사실 그 하나원에 있을 때부터 음.
그
제일 부러운 아줌마 중에 한 명이었을 거예요.
아이들이 나와 있으니까.
아이들이 나왔는데 둘 다 이제 대학교 다니고 의젓하게 다 정, 서울도 집에, 서울에 집이 있는데 알아서 다 지네끼리 다 하는 거예요.
응. 지내. 응.
거기는 아줌마들이 이제 아직 그 남아있는 우리 애들 데려와야 되고 뒷바라지를 해야 되는데 우리 엄마는 지금 본인은 뭐, 음, 나는 이제 나가서 널 누릴 것밖에 없어. 약간 이런, 이런 마음으로 나온 거죠.
네. 그랬겠다.
네.
얼마나 뿌듯하고 좋았을까요?
어, 그래서 아, 하나원 있을 때부터 아주 기세 등등했다고.
기세등등했다고.
<laughs> 나는 애들이 다 나가서 이미 다 나가 살아. 뭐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엄마 여기 와서 그 이빨 없는 거 해드렸습니까?
네. 해드렸어요. 임플란트.
임플란트.
임플란트, 네.
의학의 서비스의 도움을 톡톡히 받으셨네요.
그럼요. 여기 병원 중에서도 또 기부를 해서 탈북민들의 음. 치아를 하는 것만에만 써주세요라는 그냥 그 좋은 마음을 뭐 가진 분들이 그렇게 돈을 모아놓은 기금이 있더라고요.
그런 데도 있나?
그래서 그 병원에 저희도 신청을 해서 엄마가 백 퍼센트 지원은 아니고 예를 들어서 육 대 사에서 사십 퍼센트는 지원을 해주고 육십 퍼센트만 부담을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엄마가 라섹, 라섹 수술해서 아주 그냥 반짝반짝하게 글자도 쫙 읽고요.
음, 음, 음. 라섹 수술까지도.
그러면 북한에서 처음 왔을 땐 글을 아, 이러고도 못 봤거든요.
음,
자꾸 그 뭐 이렇게 핸드폰 늘려서 보고 했는데 이제는 뭐 라섹 수술 받아서 촥 이렇게 글자 보고요. 간판 다 읽고.
음.
그럼요.
또 와서 엄마를 또 집에서 만나러 올라가서 만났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주말마다 갔죠.
그 감격이 어땠어요?
야, 좋더라고요.
가서 뭐 했습니까? 엄마랑 처음에 하, 하고 싶은 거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좋더라고요. 아, 저는 살짝 성가셨어요.
처음에.
아, 저는 근데 너무 성가셨어요.
뭐가 성가셔요?
엄마가 자꾸 만지는 거예요.
어.
하,
어떻게 뭐 좋아가지고.
막 길을 다녀도 막 나도 너무 창피해. 막 자꾸 막, 막 엉덩이 자꾸 만지고 막 등을 자꾸 이렇게 만져보고.
좋아서 그러는 거지. 어.
그래서 왜 진짜 창피하게 이렇게 다니는 사람이 없다고 해. 자꾸 또 만져. 막 부딪히면 또 만지고.
그래서 아, 엄마 이제는 나도 스무 살이 됐어.
응.
음. 애가 아니라고. 근데 엄마는 아니야. 우리 딸에서 내가 가지 말, 하도 하지 말라니까 엄마가 막 속으로 속으로 이래.
서운해하지.
아이고 이거 이쁜 거 맨날 이러네요. <laughs>
이쁘죠. 자, 장성한 딸이어도 그래도 손안의 딸은 딸이죠.
그러네요. 네. 이쁘다고. 네. 그래서
엄마랑 뭔가 영화 보러 가고 처음에 했던 어떤 그 기억이 있어요.
있어요.
어디 갔어요?
그 저는 한국에 와서 왜 부모님이 그립지 않겠습니까?
음,
그, 그러니까 탈북을 계획할 때는 한국에 가서 펼쳐질 나의 삶에 대해서 기대를 하게 되지, 그리고 언젠간 부모님도 같이 모셔오면 되지 라는 계획만 가지게 되지, 그 과정에서 겪게 될 가족의 그런 이별의 고통을 사실 생각은 못했습니다.
음, 음, 음.
와서 당해보니까 야, 이렇게 해서 성공한 삶이 무슨 삶인가, 이렇게 해서 사-, 사는 게 맞나? 라는 회의감도 들면서 부모님이 너무 그리운 거예요. 두 번째는 나로 인해서 부모님이 혹시라도 잡혀가서 모진 변을 당했을까봐 그 염려 때문에 매일 아침을 잠을 설쳤어요.
그렇죠. 음, 음,
와, 당해본 사람만 알아요.
음.
<laughs> 네, 매일 아침 잠을 하루 한 끼 밥을 제대로 못 삼키는 게 뭔지 압니다. 그런 삶을 살아오면서 제가 제일 부럽고, 만약 내가 이제 내 삶에 부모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있다면 해보고 싶었던 게 엄마랑 같이 가서 저녁에 떡볶이집에 가서 다른 애들처럼 떡볶이를 사 먹는 거였어요.
해봤습니까?
해봤죠.
어땠어요?
눈물 나더라고요.
눈물 났어요?
더없이 행복했습니다.
음, 아주 소박한 건데.
꿈을 이루었어요. 그때 엄마 오기 전에 또 와서 초, 초기에 그때 그래서 혼자 길거리를 나갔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저 사람이랑 똑같이 신호등에 신호에 맞춰서 길을 건너는데 누군가는 엄마랑 딸이 같이 가는 거예요.
음,
가족이 같이 가고 가족끼리 저-, 통화를 하는 거예요. 나는 못 하잖아요.
맞아.
야, 나는 왜 지금 저 사람 똑같은 신호를 보고 똑같이 걸어가고 있는데 왜 이렇게 다를까? 반드시 엄마가 오면은 포장마차 같은 데 가서 분명히 떡볶이를 같이 저렇게 찍어 먹는 그 모습을 봤는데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나도 저거 무조건 해야겠다.
음, 음.
했어요. 엄마랑 했습니다. 네.
이제 그래서 그 소원이 있었고, 그 뭔가 그걸 해보고 싶었고, 부모에 대한 간절한 그리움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 하니까 당연히 눈물 나죠.
네. 네. 네, 했어요. 저는 그거 해봤습니다.
유별난 거 사진도 좀 찍었을 거고.
많이 했죠.
음.
해외여행 그리고 갔습니다.
아, 그래, 엄마랑?
엄마한테 세상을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엄마들, 엄마 모시고 어디로 해외여행 갔습니까?
보라카이를 갔습니다.
엄마는 막 그 뭐 세상 탈북하기 잘했네요.
야, 우리 주여사 아주, 우리 주여사 탈북하기 제일 잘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한국 오자마자 딱 보라카이를 데리고 간 거예요.
그 엄마 느낌.
그래서 엄마, 이게 우리가 쫓기던 동남아에서 이제는 우리가 누리는 동남아야.
어.
해가지고 가서 일주일을 놀다 왔죠. 주여사가 헤엄칠 줄 모르는데 가서 얼마나 헤엄을 잘 치는지.
얼마나 좋았을까요, 어머니.
<laughs> 네, 킹크랩 가서 뜯어먹고.
음.
네, 다 했어요.
아들 같이 다 같이 간 거예요.
다 같이 갔죠. 가족여행으로. 네.
얼마나 뿌듯하고 얼마나 행복하시겠습니까?
네. 네.
아버님이 생존해서 같이 오셨으면 훨씬 더 좋았겠지만 어머니도 전반적으로 보면 운이 참 좋은 사람입니다.
그럼요. 네. 맞아요. 그런 것도 있죠. 좋은 사람이에요. 네.
인생의 말년에 자녀들 다 같이 여기까지 와서 한국에서 손자까지 보면서 자녀들 이 자식들 뒷바라지 같이 뒤치다꺼리 다 하면서 같이 살 수 있다는 것이 제가 봤을 때는 인생의 운이 그래도 전반적으로 좀 좋으신 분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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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그렇죠. 네. 맞아요. 좋은 사람. 정말 좋은 분이십니다. 네.
또 해외여행 가서 어머님 그 귀엽게 나오시던 또 놀랐던 어떤 놀라시던 어떤 그 기억이 있으세요?
얼마 전에 일본을 가-, 다녀왔어요.
아, 그래요?
엄마가 그, 그래서 지인분들이랑 같이 여행을 다녀왔는데, 에, 코로나 끝나고 지금 네, 해외여행을 가고 싶은데 코로나 때문에 못 가다가 코로나 끝나고 갔거든요.
응. 음. 발전했다 지인분들하고 그 신파에 계시던 분이 근사하다 근사해. 응.
그래서 야, 이거 너 이게 먹힐까 하면서 내가 놀려봐야겠다. 전화를 했죠. 엄마 저번에 비행기 탈 때는 나랑 같이 가서 엄마가 지금 정신이 없을 수도 있는데 이번엔 엄마 혼자니까 모든 과정을 엄마가 다 알아서 일 처리를 해야 된다.
응.
특히 비행기도 기내기 때문에 실내기 때문에 신발은 꼭 벗고 들어가야 된다.
응, 응.
벗고 들어갔잖아.
벗고 들어갔다고요?
이거 거짓말 아니고 거짓말 벗고 들어갔다는 거예요.
벗고 들어갔다고? 그래서? 그래서?
근데 주변 그래서 벗고 들어가서 기에 앉았는데 주변 같이 같은 좌석 앉았으니까 왜 이러냐고 주변에서. <laughs> 그래서 야, 이거 벗는 게 아니냐니까. 야, 왜 이러냐고 막 그랬대요.
어, 어, 어.
그래서 얼른 신고 그 다음에 내려가지고 야, 이년아!
전화.
<laughs> 네 엄마를 이렇게 놀리냐? <laughs>
능멸하다니. 어, 어머니 아직 귀여우시다. 진짜 비행기 신발 벗고 다니.
진짜예요. 이게 통하더라고요. 야, <laughs> 이게 통하더라고요. 네.
진짜 진지하게 장난했는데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셨고.
그대로. 네. 야.
아직 한국살이 조금 잠깐 하셨나 보다.
<laughs> 그래서 그러면 그래서 엄마가 아무리 날고 기어봤자 나한테 안 돼. <laughs>
어머니가 가장 행복해하는 순간, 여기 와서 지금 손자 보고 이러면서 주옥 씨 결혼하고 이런 모습 어머니 다 봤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요.
엄마는 어떨 때 행복해하세요?
야, 주여사 매일매일 행복해서 무슨 말을 다 할 수 없을걸요?
음.
걱정할 것도 없잖아요. 돈을 많이 벌겠다라는 욕심도 없고.
음.
그래서 오직 음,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면 행복하고, 네, 그걸로 먹고 싶은 거 사 먹고.
음.
이 지금 근데 걱정은 살이 찌니까.
음. <laughs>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살이 쪄서 매일 아침 새벽마다 나가 운동을 하더라고요.
북한에서 온 사람들의 공통된 이게 다이어트 한답니다.
네.
그래서 아까 점심 좀 먹이려고 했더니
네네. 딱 식단 들어갔습니다. 저도 지금. 심각하게 저도 쪘거든요.
이게 사실 외국에 있으신 북한 사람들이 들으시면 믿기 좀 어렵겠지만 한국은 이렇게 날씬하고 살이 좀 없고 양간해야지 예쁘다 해가지고 모든 여자들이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한다는.
음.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아침 저녁으로 뛰고 난리예요. 산을 올라가고 내려가고.
네.
이게 한국에 오면 다들 이렇게 다이어트를 포기할 수 없이 마음껏 먹는 게 아니라 이제는 살을 찌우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니까요. 네. 어, 요즘 또 치맛바람이 났잖아요.
뭐요?
치마를 자꾸 사 입는다고.
어, 입고 싶구나.
야, 드레스란 드레스 요즘 다 사더래요. 막 무슨 별 꽃무늬 드레스, 반짝이 드레스, 별걸 다 사서요. 막 힐도 있다 말아가 신고.
무용해요, 엄마가?
차차차 춤 배우러 다녀요.
좋네요. 좋은 취미 가지고 있네요.
나 진짜.
원래 그 나이 되면 그 동네 이런 춤 이런 거 댄스 동아리 우리 보니까 시댁 쪽에 이모도 그렇게 다니던데 신발
네. 네. 이모랑 같이 가서 산에 가서 둘이 연습을 막 하더라고요.
건강한 거예요.
<laughs> 네.
그거 땀 쫙 빼고 운동 된다더라고요.
이야, 그래서.
좋은데요? 북한에 있었으면 지금쯤 쌀 걱정.
그러니까요. 언제 그런 사교 댄스를 써 쳐봤겠습니까? 막 이러면서 막, 어, 하나, 둘, 차차차, one, two, 차차차 이러고 <laughs> 춤을 추더라고요.
와, 부모님들 그리고 나이 드신 어른들이 복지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이렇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북한에서 살 때는 북한 어머니들이 나이 들면 복지라는 게 없기 때문에 어쨌든 장마당 가서만 생계를 유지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복지 체제를 보고 좀 감탄이 나오지 않던가요?
너무 감탄이 나오죠. 말해 뭐합니까?
네.
병원비. 우린 오면 그 의료보험 그게 나오잖아요. 어느 정도. 그래서 병원 가서 처음에 기초생활수급자여서 돈 안 내요. 돈 한 푼 안 내고 다 치료받고, 처음에 오자마자 일단 국정원 들어오자마자 건강검진부터 다 받잖아요.
음.
그때 들어보셨어요? 저한테 전주옥님 님이라고 불러줘요.
어, 전주옥님, 님이라고 부르세요.
야, 처음으로 저 님이라는 말 들어봤어요. 의사 선생님이 야, 전주옥님 들어오세요. 이렇게 해보세요. 아무튼 그렇게 시작해서 의료복지, 교통, 뭐 사회 복지라는 걸 말을 할 수 없어요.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로 일단 돼 있다가 일단 뭐 넘어가더라도 그 이제 쌀 같은 것도 복지관 신청해서 받을 수 있고, 저희는 사실 아직까지도 <laughs> 아직까지도 이모 앞으로 나오는 걸 다 나눠 먹습니다.
음.
<laughs> 네, 네, 막
이모. 그 엄마도 나이가 드셔서 오셔가지고 복지의 혜택을 받으시는 연령대지 않습니까?
엄마가 더 나이가 들어오고요. 그럼요. 그렇죠. 그럼요. 그리고 엄마는 여기서 그 평생교육원 대학교 사회복지 공부도 했어요.
음. 엄마가 그 나이에 들어와가지고 배우고 싶은 꿈을 이루셨네요.
그럼요.
엄마 재밌게 다니셨나요?
재밌었어요.
아.
네. 그 저랑 또 같은 전공이었거든요. 사, 저 사회복지를 또 이 전공 해가지고.
음.
야, 그래서 내 생각에는 탈북한 여자 중에 제일 잘하는 거는 우리 엄마 같아. <laughs> 어.
엄마가 대학교 공부를 했다고 하니까 그 나이에 공부라는 것은 재미있게 하는 건데 그 나이에 공부하시는 분들은 정말 재미있게 그리고 정성을 다해서 하더라고요.
그럼요. 이, 이 년을 꼬박 했어요. 네. 그럼요. 그럼요. 나가서 실습도 진짜 하더라고요. 실습도 하더라고요.
재밌어 하시고
야, 밤에 이거 안경 돋보기 이러면서 막 이러면서 하더라고요.
사회복지를.
네. 야, 대단하다 생각했어요.
공부하신 어머니 사, 이 한국 시스템이 워낙 좋으니까 공부도 하신 거 아닙니까?
네. 그럼요.
그걸 보면서 어떤 생각했어요?
네. 어쨌든 복지를 받은 사람인데 본인이 또 복지를 공부하고 있고 아예 무지의 세상에서 모든 것이 다 갖춰진 세상으로 온 것 같은 거라서 내가 사실 누리는 게 뭐 굳이 돈을 직접적으로 받는 것보다는 하나하나 모든 게 다 복지적인 체계잖아요.
음. 그렇지, 그렇지.
네.
음.
예를 들어서 대학교를 갈 때도 복지적인 체계에서 탈북민이랑 테두리가 안에서 우리는 경쟁을 했었고.
음. 이게 외국에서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혹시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습니다.
음.
또 북한 사람들이 외국에서 유튜브 정말 많이 보더라고요.
어우.
제가 얼마 전에 그 러시아에서 그 있다가 오신 분하고 좀 오랫동안 대화할 시-, 기회가 있었는데 정말 많이 보신답니다.
네. 오.
예, 탈북하기 전에 탈북민들이 유튜브를 보면서 이 사람들은 여자들인데 정말 대단하다.
네.
여기까지 간 이 사람들이 인간 승리다라면서 본대요.
네.
그러니까 이 말 속에서 힌트를 얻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을 하지 않아도 이 사람이 생활할 수 있는 기본적으로 생활이 가능할 수 있게끔 국가가 지원해주고 보조해주는 차원에 주는 것을 복지라고 이야기합니다.
을 주고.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한국에 와서 좋은 점 되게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이게 좋다라고 생각하는 한두 가지가 있습니까?
네. 한국 와서 애를 낳았잖아요.
애를 낳았어요. <laughs> 우리 애기는
우리 애는 북한에서 태어나지 않고 한국에서 태어났다고. 내 애는. 그래서 내가 걸었던 그 북한의 삶, 그 삶을 안 살아도 돼요.
음.
저 이거 하나만 찍겠습니다. 뭐를 더 원하겠습니까?
우리가 걸었던 그 처절한 삶, 어린 시절부터 호미 가지고 가서 농사하면서 앵벌이로 돈도 못 받았던 그런 삶이 아니라 원하는 일을, 원하는 학업을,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무한대인 대한민국에서 아이를 낳았다는 것에 무한히 감사하고 행복한 일이다라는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더는 안 살아도 돼요. 그럼요. 그렇죠. 그럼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 있어요?
하고 싶은 이야기 정말 많지만 뭐 저만 이렇게 행복하게 사는 게 아니라 시청자 여러분도 오늘 하루 행복하게 보내시고 좋은 일 가득하시고 네, 항상 또 저희들의 목소리 귀 기울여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음흠.
여러분 행복하세요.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